종로구를 바꿀 준비된 후보 2의 가번 김하영을 선택해 주세요.
종로 발전 정문헌 우리의 친구 2번 정문헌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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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헌 따따따따 정문헌 2번 종로의 2번 정문헌 믿음직한 정문헌
평창동 가회동 구의원 후보 김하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종로 그리고 여기 평창동에 오랫동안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평창동에 이렇게 오랫동안 살고 계십니까? 저는 아침에 눈 뜨면 들리는 새소리도 좋고 나오면 느낄 수 있는 상쾌한 공기도 좋고 편안하고 조용한 동네라서 우리 아이들 유하게 키울 수 있어서 그게 좋아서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셋 다 세검정 초등학교 보냈고요. 상명여중, 상명여고, 청운중 다니고 있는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아이들 어느 정도 키우고 났더니 지역사회에 눈을 돌리게 됐습니다. 우리 지역 현안이 어떤 건지, 무엇이 정말 바뀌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 주민들이 뭘 정말 원하는지 그 소리가 우리의 구에 그리고 시에 잘 전달되고 있는지 너무 알고 싶었고 그 일을 이제는 제가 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출마하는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구의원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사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 범주가 크지는 않지만 우리 지역에서 원하는, 우리 주민들이 정말 원하는 것들 잘 모으고 꼼꼼히 살펴서 그것이 우리 구에 전달되고 시를 통해서 이루어낼 수 있도록 추진하고 목소리를 키워내는 일은 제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일 저에게 맡겨주시면 지금까지 말로만 그리고 선거 때만 나왔던 청소년 수련관, 그리고 또 말로만 선거 때만 나오는 신분당선, 이런 것들 이제는 말로만 하지 말고 정말 뭔 하나는 이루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일 제게 맡겨주십시오. 제게 맡겨주시면 이미 선출해주신 우리 훌륭한 최재형 종로구 국회의원, 그리고 이제 크게 승리하셔서 종로구를 이끌어갈 우리의 정문헌 종로구 구청장 후보, 그리고 그간 8년간 우리 종로구 여기 평창동, 삼청동, 구기동, 그리고 부암동, 가회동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온 시의원 후보 윤종복 의원과 함께 우리 종로구 여기 평창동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각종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종로구는 이해가번 김하영을 찍어주세요. 종로 발전 전문가는 이해가번 김하영입니다. 오오오 김하영 2번 종로구 발전 화합시키고 가까이에서 주민의 의견 경청할게요. 한결같은 뚝심 하나로 주민 마음 사로잡았어.